첫 번째 입질이 왔습니다.
챔질 좋습니다.
강한 챔질.
자, 점프합니다. 커요, 커요. 멀리서 봐도 큰 고기입니다.
자, 사이즈가 느껴지는데요.
중량급.
자, 강하게 들어 올리면서
자, 마무리 졌습니다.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자, 오, 커요.
상당한 사이즈네요.
이야. 자, 뭔가 한가운데서 지금 포인트를 찾은 것 같아요.
예.
눈에 보이지 않는 포인트 수중지형을 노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뭘 걸어서 신중하게 꺼내고 있어요.
자, 밀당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자, 결선의 첫 수가
자, 쏘고 감는 형식의 루어, chatterbait를 이용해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완수됐습니다. 자, 바닥 쪽에서 입질을 기다려보고요.
자, 역시
강하게 챔질 들어갔고.
대 휘는 거 봐서는 컸어요. 중량만큼 휘게 되기 때문에.
네.
자, 처음에 휘는 거 보면 느낌상으로는 확인은 안 됐지만 크지 않겠느냐 기대해 봅니다.
자, 신중하게 릴링 들어갔고요.
자, 뜁니다.
아주 크진 않습니다만 상당한 중량이 느껴지는 배스로 낚아 올렸습니다.
첫 고기입니다.
자, 암반지대에서 전략적인 피싱에 들어가 있는 강병호 선수.
오, 챘습니다.
자, 가볍게 챘죠?
순간에 대끝이 휘어들면서 고기가 파고드는 모습 보면 이것도 심상치 않네요.
예. 자, 조금씩 조금씩.
자, 볼까요? 다 대끝을 이제 담그면서 상당히 신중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잡아 올리기 일보 직전인 것 같은데요.
자,
신중하게. 자, 수면 위로 서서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점프를 못하게 하려고 적극적으로 제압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적극적인 제압 끝에 히트.
자, 큽니다. 커요.
배스가 항상 사이즈가 좋네.
2kg 육박할 만한.
자, 장현일 선수 지금 유유자적하면서 챔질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번에 받았습니다.
오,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뭐 입질 받았어요, 입질 받았어요. 자,
자, 입질이 있었고 안정적인 챔질. 상당하게.
사뿐사뿐 스텝을 디디면서 챔질하는데, 아, 멋집니다.
네. 자, 물 밖에서 움직임이 상당하네요.
아, 마지막까지 안 지쳐요. 마지막까지. 큰 고기들은 안 지칩니다. 신중하게 기다려줘야 돼요.
강한 움직임 보여주지만 장현일의 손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
자, 이번에는 호수 가운데로 와 있죠.
뭔가 착수와 동시에 릴링으로 감아들였는데 입질을 받았어요.
자, 장현일 선수 이제 강하게 끌어보는데요.
자, 커요, 커요. 네, 뭐 고기는 큰 건 분명하고. 자, 저 같은 경우에 이게 무슨 루어를 썼을지가 이게 궁금해요.
자, 마지막까지 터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지요.
자, 이게 뭐죠? 이게, 아, 수면 위에서 물살을 일으켜서 그 배스를 유인하는 Topwater frog.
Topwater 방식이죠. 여유 있게 바라보면서
자, 아,
안정적 챔질 자세로 낮춰봅니다.
줄을 가늘게 쓰고 있는 현 상태에서 강제 집행은 안 됩니다.
아, 좋죠. 자, 서서히 달래가면서 배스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큰 배스라면 하자면 하자는 대로 주었다 뺐다 밀당을 잘해야 됩니다.
자, 안정적으로 한 번에 잡아 올렸습니다.
자, 자, 뭔가 어우, 쭉쭉 지금 차고 들어가요.
예.
자, 만만치 않은 씨알 같아요. 자, 대끝 담급니다.
자, 서서히
물속으로 대끝 담그고. 자, 오,
배를 향해서 배스를 물고 있고요. 아, 강하게 뛰어오릅니다.
배스의 매력이 저거죠?
네.
바늘털이 점프.
엄청난 바늘털이. 하지만 결국에 잡아 올려야 할 텐데요. 자, 한 번에, 아, 쉽지 않습니다.
자, 마무리.
자, 마무리. 아, 쉽지 않네요.
아, 애를 태우네요.
자, 애를 태우는 배스의 모습 계속해서 밀당이 이어지지만 결국에는 잡아 올렸습니다.
예. 자, 등을 잡아서 올리는, 자, 이원경 프로.
자, 이원경 프로 상당히 마지막에 좀 불안했습니다.
불안했어요.
하지만 결국에 히트 기록합니다.
불리하죠? 자, 챔질. 오, 대끝을 겨드랑이에 꼈어요. 이거 고기 크다는 얘기거든요.
네. 자, 강하게 지지를 해줬고요.
예, 예. 자, 역시 맞아요. 예. 큰 녀석.
배스는 좌우로 요동을 치고 결국에 수면 위로 얼굴을 보여줍니다.
자, 큰 녀석이 뜁니다.
자, 마지막 동작이 중요할 텐데요.
자, 잡았습니다.
끝까지 바늘털이 시도해보지만 결국에 잡혔습니다.
자, 자.
계속해서 다음 입질입니다.
자, 챔질. 자, 야무지게 챘습니다. 우승 가자. 예.
우승 가자를 외치면서 장윤일 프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또 어떤 배스가 얼굴을 보여줄까요?
오, 큽니다, 큽니다. 한 번 한 번이 크네요, 장현일 선수.
계속해서 이어지는 좋은 사이즈.
자, 루어는 아까 그 채비 그대로. 자, 깊은 수심으로 보이는 암반지대. 자, 거기에 드리워진 나무 밑을 노리고 있어요, 지금.
자, 릴링이 시작됐습니다.
자, 쭉 대끝을 잡아당기면서 배스를 제압하고 있는 강병호 선수.
자, 수면 위로 얼굴을 보이기 시작을 했고
신중한 마무리.
대끝을 물에 담궜습니다.
자, 마무리 짓습니다.
자, 서서히 잡아 올리면서 한 번에 안전하게 건져냅니다.
자, 이번에도 작지 않아요. 예.
계속해서 사이즈가 있는 배스를 낚고 있습니다.
예, 예. 한 번 한 번이 중량급이에요.
조마조마했어요, 이거.
챔질 동작 큽니다. 야무지게 챘어요.
자, 야무지게 챘고
자, 궁금합니다.
신중하게 건져 올립니다.
얼핏 봤을 때는 대략 1kg 내외에.
자, 수면 위에서 움직임이 아주 활발합니다. 잡아 올렸습니다.
자, 마무리 졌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박무석의 히트.
한 1kg 정도.
자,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fishing pressure를. 자, 조현동 챘습니다.
자, 조현동 선수 강하게 챘고요. 현재 5위와 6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fishing pressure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의 하나로서 가는 줄을 쓰는 거죠. 자, 마무리.
아, 강한 챔질.
됐다.
오, 대휘는 거 보세요.
야, 됐다 이거는.
상당히 보트를 댄 간격이 좁아요.
자, 글로 좀 갈게요.
예.
바짝 대놓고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아, 이게 뭡니까?
사이즈가 있는데요. 아, 아쉽게도 놓치고 맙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지금 대물이었거든요. 2500g에 육박하는 커다란 배스였는데 두 번째 입질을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실수는 빨리 잊어야죠. 잊고 저 또 다음 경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자, 역시 또 잡아냅니다.
네, 방금 전에 실수가 있었던 장현일 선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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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이번에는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지요?
제발, 제발.
자, 요번에도 커요.
아, 이번에도 사이즈가 있어요.
아, 그 멘탈이 무너질 만도 한데 침착하게 또 두 번째 고기를 끌어내는 거 보면 대단해요.
그렇습니다. 자, 결국 얼굴을 보여줬고 안전하게 건져 올렸습니다.
큽니다. 커요.
장현일의 히트. 이제야 웃네요.
자, 인공 구조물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네, 인공구조물로 노리고 있습니다.
자, 뭔가 알고 있다는 듯.
오.
자, 챘는데, 자, 스피닝 장비.
자, 이번에
오, 이거 나오는 게 드랙 소리도 크게 들리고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조심해야 돼요.
아, 만만치 않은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드랙을 주고 인위적으로 주고 있는 조현동 선수.
아, 이게 나올까요? 지금 표정이 못 읽겠어요. 지금 마음이 어떤지.
표정만으로 모르겠어요.
자, 포커페이스.
자, 이 선수 역시 경험이 많다 보니까 고기 다루는 게 능수능란합니다.
자, 서두르지 않고 신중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자, 서서히 이제 보트 쪽으로 끌고 오고 있죠.
결코 서두르지 않는 조현동 선수. 자, 보세요. 표정도 그렇고 뭐 그냥 무덤덤한 것 같아요 지금.
자, 조현동 선수 끝까지 긴장감을 놓지는 않는 모습인데요.
그렇다고 긴장하는 표정도 아니고 뭔가 돌부처 같은 느낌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오, 커요.
아, 사이즈가 있습니다.
역시 드랙 소리 날만 했어요.
자, 조현동 선수 결국에는 미소를 보여줍니다.
자, 끌어올려놓고 웃는 저 모습. 야, 역시 관록입니다. 관록의 선수.
그렇습니다. 조현동의 히트.
자, 챘습니다.
아, 이번엔 무게가 좀 느껴집니다.
자, 여기서 못 끌어낼 수도 있어요. 말려가지고. 자, 뽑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굵은 줄을 이용해서 강제 집행.
자, 그리고 헤비 커버를 이겨내면서 거의 히트를 기록하는 순간입니다. 결국에 히트! 박무석.
네 마리째입니다. 네 마리째.
챘습니다.
아, 자, 이번에 좀 무게가 느껴집니다.
자, 뭘까요? 자, 릴링하는 거 보면은 쉽게 쉽게는 안 와요. 지금 보면은 릴링이 가볍지가 않아요. 무겁습니다. 지금 묵직한 거죠.
자, 자세를 바꿔보면서 계속해서 릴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얼굴을 보여줬고,
오, 슬쩍 봤는데도 큽니다.
자, 힘 좋은 배스인데요. 잡아 올렸습니다.
자, 성공했습니다.
강병호의 히트.
자, 오. 챔질 강력합니다.
자, 허리를 이용한 챔질 보여줬고요.
올라오는 거 있었어. 아, 사이 좋아.
조금씩 조금씩 달래가면서 보트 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자, 아예 앉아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바람 따라 올라온.
차분하게 맞이를 하는 겁니다. 경건한 자세요. 경건한 자세. 자, 배스님 오십니다.
자, 보트 뒤쪽에서 안정적인 자세로 히트 기록합니다.
오, 커요. 야, 큰 고기를 보고도 흥분하지 않는 저.
자, 신중하게 마지막 30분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챔질!
자, 챔질 큽니다. 챔질 커요. 여태까지 스피닝만 쓰던 조현동 선수, 이번엔 베이트 캐스팅 장비를 썼어요.
자, 강하게 릴링을 하고 있죠.
뭔가 변화가 있는 거예요. 변화. 자, 이번에 씨알이 어떨지 스피닝 때와는 다를 것 같아요.
자, 과연 얼굴을 보여줄 배스의 사이즈는 어떻게 될까요?
자, 얼마나 클까?
아, 예, 사이즈가 있습니다.
아, 역시 큰 씨알을 노렸던 거예요. 자, 씨알 변화가 생긴 조현동 선수.
자, 장비를 바꿨고 그만한 성과를 이뤄냅니다. 조현동 선수 히트. 자, 현재 순위 1위는 장현일 선수인데요.
자, 누구에게나 공평한 시간이지만, 자,
자, 이번에 입질이 아주 큽니다.
기적처럼 한 마리를 잡습니다.
자, 강병호 선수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해야겠습니다.
장현일 프로가 저 장면을 본다라면은 많이 심리적으로 쫓길 텐데, 자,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 꽤나 커 보이죠?
자, 누구에게나 기회는 공평해요.
자, 여기서 이 배스가 버저비터가 될 수 있을지.
자, 작지 않습니다. 작지 않아요.